서리머스의 낼름낼름. 네, 조금 있다가 한 1시간 있다가 이 서버 주인장님 오시거든요.
근데, 아, 아, 그래요?
네, 가만히 있어.
음,
수정, 멤버.
어딨어요?
아, 때, 가만히 있으라 했는데. 아이씨. 오, 과, 오!
네.
우선은 거기서 광질하고 있어봐봐요. 제가 음식 같은 걸 한번 구해볼게요. 음, 여기 마땅히 괜찮은 고기 덩어리가 여기 있네. 잠깐, 고기 덩어리가 있어도 공격할 게 필요하잖아. 나무 검으로, 검으로 때려도 잘 죽겠지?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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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거랑. 어, 어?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잠깐. 어디 갔어? 내 고기 덩어리. 내 고기 덩어리 어디 갔어? 내 닭 어디 갔어? 좋았어. 오늘은 삼겹살 파티를 하겠어요.
배고픈,
너 이리 와.
어,
너는 나의 일용할 삼겹살이 될 거야. 이리 와.
어딨어요?
이리 와.
어딨어요? 어딨어요?
여기 있어요. 삼겹살 잡았어요.
여기, 어, 여기 있다.
어, 여기 계시다.
어, 어,
네?
제니님?
네.
어, 마이크가,
꺼져 있어요?
<laughs> 네.
꺼져 있구나. <laughs> 야, 돼지가, 어, 돼지 여기 있네요?
아, 돼지 저거 죽이면 안 돼요, 저건.
그러니까요. 얘, 도배 중인 거죠?
지금 저희, 저, 얘- 얘네, 얘네들은 이제 교배시켜야 돼가지고.
당근?
당근이 있어야 되는데, 당근 혹시 있어요?
당근 없는데. <laughs>
어, 없어요? 아, 아깝다.
당, 당근? 아, 당근 대신에 동족으로 교배를 시키라고요? 당근이 있어야지 쟤네들 교배가 안 가능한가?
네.
아, 잠깐만. 혹시 이거 돼지고기 먹이면 돼요?
네?
예, 아니에요? <laughs> 아니, 동족으로
돼지가 돼지고기를 먹는,
<laughs> 아니, 아니, 동족으로 교배를 시키라길래, 아니, 쟤네들 당근을 먹어야지 교배가 시작을 되는 걸로 알고, 맞나? 맞죠?
<laughs> 어?
돼, 제, 돼지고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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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장.
롱, 돼지고기 먹을래? 너 먹고 싶니?
주, 주, 주인장이 없어요.
돼지들 주인장이 왔어요? <laughs> 농담으로 던진 말인데 지금. 아, 이게 농담이었어?
저거 받을,
아, 나 진짜 되는 줄 알았잖아. <laughs> 설마 진짜 되겠어요? 어, 제, 아니, 내가 들은 게 있어. 돼지들도 본인들이 맛있는 걸 알아가지고 그 삼겹살을 주면 먹는데요, 맛있게.
에?
<laughs> 나 들은 게 있어.
어디서 들은 거죠?
내가 들은 게 있어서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그 아는 스트리머분이 얘기해줬어요.
어디, 어디, 어디서 들었어요? 여기.
조류가 조류 먹는 거 흔한 일인데요, 뭘 이러는데요.
오케이.
닭들도 지들 맛있는 거 알아서 조리해서 두면, 에?
어?
본인들도 에? 지들이 맛있는 걸 안돼, 오빠들아. 아, 마크는 아직 그런 것까지 구현 못했어요. 아이, 아쉽네. <laughs>
아!
어?
아! 와.
어디서 죽었어요?
에이, 설마 다 날라가겠어.
막 직접 넣으면 된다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아, 그렇게 해야지. 어디 계시지?
여기 있어요.
여기 있다.
<gasps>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싸.
음, 뚠, 뚠.
갑자기 강해졌어. 마롱? 서리무스님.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까 보- 중간에 잠깐 들어갔는데 막, 막, 어우, 막 국민이한테 막 공격당하고 막.
아니에요. 어, 맞아요. 좀비들 우리 구타했어요. 소리가 이젠 괜찮겠지? 마우스 여부는 필수. 그 맞아요. 최근에 마우스 되게 이쁜 게 하나 있더라고. 싼데 오불 오천 원짜리인데 너무
음,
저는,
괜찮더라고. 이거 살
북미에서 오천 원이면은 사실 마우스 치고는 굉장히 싼 편 아닌가요?
그니까요.
맞죠?
그래서 살까 말까
음.
사야지.
고민하다가 안 샀거든요.
어? 아, 어? 뭔가 결론이 이상한데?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에이 이걸로 맛있는 거 하나 더 사 먹자 해가지고 안 샀는데 살걸 그랬다.
<laughs>
<laughs> 당근, 당근,
당근이 있어야 교배를 시작하는데.
당근. 아니,
아, 그, 저 주민교배? 우리는 인간을 사육할 겁니다.
네?
아, 맞다.
네?
맞아요. 근데 인간도 사육 좀 해야 돼요.
네?
<laughs> 그 교배를 시켜야 돼요.
주민교배요? 인간교배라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게 그런 말이 아니고 인육을 죽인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어?
그, 개 잡아도 고기 안 나와요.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어, 깜짝 놀랐잖아요. 어, 여기 여기 되게 무서운 곳이구나 이러고 있었잖아요.
그치.
여기 꿀벌 있다.
꿀벌?
꿀벌. 아, 아니, 아, 꿀, 꿀벌집 건들면 안 돼요.
얘네 쫓아와요.
되게 많이 걱정됐나 봐. 근데 꿀벌집 찾았어요.
쳤어요?
아니, 안 쳤는데요?
아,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laughs> 어, 큰일 날 뻔했네. 어머. 그러면 음, 우선은 돼지가 있는 곳에다가 닭 한 마리만 데리고 가자.
아, 닭고기도 구워야 되는데. 어?
닭 이리 와.
한 마리?
닭 이리 와. 닭.
어, 맞아, 소, 맞아, 소 교배도 해야 되는데.
꼬꼬대 꼬꼬. 소도 찾았어요, 사실.
어, 어, 그러면, 소는 밀, 밀 가지고 하면 되거든요?
근데 밀이 없어요.
없어요?
밀은 금방 자라요.
맞아요. 근데 밀은 진짜 주민말 가면 널리는 게 솔직히 밀이에요.
꼬꼬대 꼬꼬.
제가 저 그거 이번에 아까 다른 서버에서 그거 했었거든요. 자동 스테이크 농장? 뭔지 아시죠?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아, 네네.
용암 깔아가지고.
꼬꼬꼬꼬꼬꼬
꼬꼬댁, 꼬꼬댁.
그래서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갑자기 닭이
먹을
도덕적으로 안 돼.
되셨는데.
건,
꼬꼬꼬꼬꼬꼬꼬
네?
다 부서졌네.
꼬꼬꼬꼬꼬꼬꼬.
꼬꼬, 꼬꼬, 어, 그, 그 잘 따라오고
닭 데리고 가.
어, 음,
있죠?
네, 잘, 데, 잘 데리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같이 닭이 되고 있거든요.
네? <laughs>
같은 닭이면 조금 오기 편할 것 같아가지고.
어,
꺼! 꺼!
이,
병아리 비약 비약 딱딱 꼬꼬.
이 꼬꼬가 좀 많이 아파요.
이리 와. 어디가? 여기 와.
이, 이건 뒤집개냐?
보이지? 보이지? 이쪽으로 와야 돼.
야, 야,
닭아.
중앙 완료된
야, 야.
이리 와. 올 수 있지, 닭이야?
아, 뭐야.
닭이 꼬꼬.
우리 달닭이
갈 길이 뭔데? 아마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당근도 찾아야 돼요, 사실. 헉, 여기 위험해. 닭아. 조심해야 돼. 여기 불 있으니까 너 거기, 거기 올라가면 너 통닭된다. 조심해라.
여기 안쪽으로.
음, 좋았어. 여기로 와서 닭아. 너의 집은 이제 여기 알겠지? 알겠지?
잠시만요.
이리 와.
오케이, 가뒀다. 이제, 이제, 이제 씨앗, 씨앗 내려요.
오케이.
이제 씨앗 내려요.
너 친구 한 명 데리고 올게.
씨앗,
기다려.
어, 이거 봐요.
에?
저 친구가, 어, 어, <laughs> 이거 손에,
어, 어, 어. 안 돼, 안 돼. 꼬꼬야, 너 그러면 안 돼. 착하지, 꼬꼬? <laughs> 꼬꼬야, 안 돼. 꼬꼬야, 안 돼.
아, 맞다. 그거, 그거 아까 계란 있, 있다고 했잖아요.
네.
한번 계란, 계란 저, 저기 안으로 던져보실래요? 그래서 저거 운 좋으면 뜰 수 있거든요, 자기가.
아, 계란 하나 가져오긴 했는데.
한번 던져보실래요? 운 테스트입니다.
운발. 어, 체력까지 닭이라 동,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나이스.
그거 아니에요. 체력까지, 에이, 설마요. 닭 안 빠져나가겠죠?
네, 다, 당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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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못, 못 빠져나가요.
걱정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빠져나갈 것 같아, 되게.
오케이. 달콤한 꿈.
꿀 얻으셨다.
마롱제니님, 정말 밤이 싫지 않아요?
네.
밤, 밤, 밤 안 무서워요, 이거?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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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방금, 뒤에, 오! 잠시만, 잠시만, 얘 왜 닭 타고 있어? 잠시만, 얘 왜 닭을 타고 있어?
왜 그래, 나한테, 나한테 왜 그래?
어? 근데 그, 그게 있잖아요. 그게, 어, 새끼 좀비가 닭을 타고 스폰되는 경우가 좀 적거든요.
네.
그 달걀에서 스폰될 확률이.
어, 진짜요?
그래, 네.
오.
여기 템 다 먹으시면 돼요.
운이 참 좋았다.
일단은 이제 꼬꼬를, 늘- 이제, 이제 꼬꼬를 교배를 시킵시다.
아, 좋아요.
꼬꼬들, 일로와.
여기 씨앗 있어요.
꼬꼬들.
씨앗 있어요.
네, 이미 하, 예, 먹였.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아기는 어떻게, 안녕, 대.
아기 태어났다. 아기는 어떻게 태어나요? 서리무슨이 언제 나갔어? 어디 가서, 어,
마롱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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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빨리, 밤, 밤을, 아, 자야 돼요.
자자. 좋은 꿈. 잘 자요.
그래.